오늘은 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운명과 평생의 운에 대해서 또 여쭤볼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분들은 어떤 직성을 갖고 태어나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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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들이 굉장히 영리해요.
음.
타고나기를 머리가 똑똑해요.
음.
어, 원숭이가 사람하고 가깝다 그랬잖아요.
네.
원숭이가 사람으로 바뀌었다고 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숭이들은 머리가 영리하고 똑똑하고 머리가 굴리는 사람들이 많아서 똑똑한 사람들.
음. 음.
그 원숭이띠들은 조금 똑똑하고 지식이 많고 조금 머리가 영리한 사람들이 많아요.
음.
어, 그 사람의 성격은 타고날 때부터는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조금 눈치도 빠르고 조금 이제 총명하기 때문에 눈치도 빠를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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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예, 이제 원숭이들은 총명하고 조금 뭔가 똑똑하고 머리가 영리한 사람들이 많아서 지식인들이 많지.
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많죠.
음.
어, 그렇게 들어있고, 근데 이제 음, 원숭이도 뭐 이 띠에 따라서 색깔이 다 틀리니까, 그죠?
음.
어, 뭐 갑신, 어, 임신, 경신, 무신, 병신인데, 그죠?
음.
근데 갑신 열아홉 세, 근데 갑신은 나무에, 나무에 나무, 갑이 나무잖아.
음. 네.
나무에서 어, 움직이는, 나무에서 사는 원숭이라 보면 되겠어요.
원숭이. 어.
그러면은 원숭이 나무에서 자우자우 올라갔다 내렸다 하잖아. 그러니까 갑신생들은 자기 알아서 잘합니다.
네.
갑신이니까 자기가 나무, 나무가, 나무가 편하니까 나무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걸 잘하잖아.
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갑신은 나라 공무원과 큰 인물들을 많으면서도 조금 뭔가 모르게 어, 자기 알아서 잘하는, 척척 잘하는 사람들이 많고, 삼십일 세 임신이잖아요.
어. 아. 음.
임신은 이제 검은, 임신은 물이다.
<clears throat> 네.
물에 있는 원숭이가, 원숭이가 물에서 살기는 어렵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열심히 노력파요.
음.
노력파인데 그릇도 크고, 그러니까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이 많아. 임신생이 삼십일 세가 갑신은 부모의 덕이 많겠죠.
아. 음.
벼슬을 하는 사주는 원래 타고난 부모의 운이 많아요.
음.
어, 그런 사람들이 많고, 임신생들은 자수성가가 많아요. 자기가 정말 노력을 해서 올라오는 사람들이 많고, 어, 물에서 살아, 살아남아려면, 원숭이가 원래 산이나 나무에 살아남아야 되는데 내가 물가에서 살려면 얼마나 눈치를 많이 보고 얼마나 자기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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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환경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기 스스로 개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다음에 경신생은 쇳덩어리란 말이야.
음.
쇳덩어리에서 원숭이가 또 살아남으려고 하면은 자기도 엄청 부딪혀야 되겠죠. 그래서 잘 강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경신생들은 부모 덕이 아예 없어요. 근데 고하거나 아예 그냥 내가 부모가 그냥 다 이혼해버려 그냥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정말로 자기 혼자서 바닥부터 시작한 사람들이 많고, 대신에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은, 경신생들은 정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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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처음부터 사랑을 안 받고 살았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자신밖에 몰라요.
아.
또 그렇게 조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도 정말 잘 옆에서 주변 사람을 잘 만나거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하면은 움직일 수도 있지, 사람인데. 그쪽은 타고나기를 좀 냉정한 사람들이 많아요.
음.
환경 때문에. 그다음에 무신생들이 있죠.
음.
무신생들은 무토, 어, 노란, 노란색의 어떤 원숭이라 보면 되는데, 무토는 왜 땅이거든요. 무는, 이 무라는 거는 이제 바짝 마른 어떤, 바짝 마른 게 아니라 무가 어찌 보면은 봤을 때 토의 기운들이 있으니까 이 사람 이게 뭐 무신생들은 거의 다 보면 군인, 경찰 뭐 맨날 강한 직업을 많이 하고 조금 이제 에, 어, 어찌 보면은 그 나라 공무원들도 많고 어, 권력 명의를 많이 따지죠.
음.
무신생 사학가들도 많지만 나라 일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고 경찰, 군인 이런 일을 나라 일을 많이 하죠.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이제 내면이 강하고 겉으로는 어, 조금 부드럽게 보이지만 내면은 굉장히 건드렸다 하면 굉장히 큰일 나요.
음.
그럼 무신들이 굉장히 조금 권력 명의를 많이 따지고 조금 굉장히 강한 사주를 타고났다라고 볼 수 있겠고, 병신생들, 병신들은 계획적이고 조금 뭔가 추진력도 많겠지만 뭐든지 다 작전을 짜고 작전을 잘한다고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연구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 어, 자기의 어떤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병신생들은 선생급을 보는 거예요, 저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스-, 선생의 노릇을 하려고 그러죠. 공부를 못해도 나중에 되면 지식이 되게 많을 수가 있어.
음.
이게 뭐 평상시 노력을 많이 해서 이제 어떤 지식 확보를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병신생은 어찌 보면 빨간색을 이렇게 띄긴 하지만 열정이 넘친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자기 개발적이고 조금 창의적이고 그런 것들이 많다라고 보는 음, 원숭이겠어요.
음. 어, 신기하네요.
네. 네.
원숭이띠가 전체적으로 들었을 때 원숭이띠 분들은 좀 부모 덕이 없으신 분들이 좀 많나요, 선생님?
또 원숭이들은 어찌 보면은 이제 부모 덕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지만, 근데 원숭이는 전반적으로 무리를 일으켜서 같이 가기 때문에 가족화가 이제 화목하는 걸 되게 굉장히 원하, 원하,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을 지키려 하는 게 많을, 많, 많을 수 많고, 웬만해서 이렇게 좀 끊어지려고 하는 것들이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아. 음. 아, 원숭이띠 분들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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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숭이띠 분들은 결혼 생활을 하더라도 좀 쭉 잘 이어 나가시는 분들이 많겠네요.
이어나갈 수 있어 바람은 들겠지만 그래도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clears throat> 아, 원숭이띠 분들이 좀 바람기도 좀 있나요, 선생님?
음. 바람기가 있는 것들, 있는 띠가 몇 있는데, 그 임신생, 임신생들하고 병신생들이 조금 이렇게 돌변을 할 수가 있지.
음. 음. 음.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임신이 물이잖아요.
음.
그 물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재혼도 할 수도 막 이렇게 막 부딪힌단 말이에요, 사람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확률이 높다고 보고, 병신생도 내가 아까 창의적이고 이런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어떤 인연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많이 추구를 하고 많이 바랄 수가 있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걸 원할 수도 있지.
아.
그죠? 음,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